네, 오랜만입니다. 애발 이번엔 우리가 자꾸 할 일을 미루는 이유에 대한 고찰로 인사드립니다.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 졸업까지 저는 할 일을 엄청나게 미뤘습니다. 졸업 직후 평생 이러고 살면 절대로 꿈을 이룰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한 저는 나는 왜 자꾸 할 일을 미룰까에 대해 아주 오랜 시간 진지한 고민을 하게 되었죠. 깊은 고민 끝에 제가 찾은 답은 이겁니다. 내 뇌는 애매하게 똑똑해서 할 일을 미룬다. 뇌는 기회비용을 알고 있습니다. 기회비용이란 내가 만든 선택으로 인해 포기하게 되는 기회들 중 가장 큰 가치를 가지는 기회를 말합니다. 뇌는 기회비용을 알고 있다라는 게 기회비용이란 개념을 타인에게 설명할 수 있고 그 용어를 알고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. 단지 뇌는 우리 모르게 이미 기회비용을 머릿속에서 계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 우선 두 가지 예시로 기회비용이 뭔지 이해해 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예시입니다. 저에게 용돈 1,000원이 있고 저는 아이스크림 사 먹기와 PC방에서 1시간 동안 놀기, 이렇게 제가 가장 좋아하는 두 가지 선택지 중 무엇을 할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아이스크림의 가격과 PC방 1시간의 가격이 동일하다고 가정을 할 때 제가 만약 PC방에 가는 선택을 한다면 아이스크림은 먹지 못하게 되겠죠. 즉 PC방에 가는 선택의 기회비용은 아이스크림 먹기입니다. 두 번째 예시입니다. 제가 게임을 아주 좋아한다고 가정해 봅시다. 저에게 4시간이 주어졌고 제가 4시간 동안 게임을 하는 대신 공부하는 데 투자했다고 합시다. 공부를 할 때 저희 기회비용은 게임을 함으로 인해 얻는 쾌락이겠죠. 그러면 기회비용이 어떤 개념인지 감을 잡으셨으리라 믿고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왜 할 일을 미루는가? 아직 시간이 많을 때 해야 할 일을 미리 하면 보상에 비해 당장의 기회비용이 아주 큽니다. 보상이라 해봤자 내일 했어도 될 일을 하루 미리 한 것뿐인데 그 선택의 기회비용은 오늘 당장 힘든 시간을 보내야 한다는 것이죠. 반대로 할 일을 하지 않고 놀 때 얻는 당장의 보상은 아주 큰 데에 비해 기회비용은 아주 작습니다. 일단 당장 오늘 쾌락을 누릴 수 있고 일은 내일부터 해도 아무 문제없이 목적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이죠. 뇌는 기회비용의 저울질을 통해 가치 판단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는 뇌의 원초적인 판단을 따라 할 일을 미루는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것이죠. 정리하면 교묘한 제 뇌는 아직 데드라인이나 시험 일자가 멀었으면 오늘 하루는 놀아도 상관이 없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. 하지만 아까 말했듯 뇌는 애매하게 똑똑합니다. 오늘 미루면 내일도 미루게 될 거라는 생각까지는 못하게 된다는 뜻이죠. 그렇게 하루 이틀 미루다가 데드라인이나 시험 일자가 바로 코앞으로 다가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? 그때는 오히려 할 일을 미루는 것의 기회비용이 더 커집니다. 시간이 많을 때에는 할 일을 미루고 노는 것의 기회비용은 없다시피 했지만 이제는 할 일을 미루고 노는 것의 기회비용이 시험 성적, 과제 점수, 일의 실적 등 뇌가 직접 위기감을 느낄 만큼 아주 중대한 일이 됐기 때문이죠. 기회비용의 수직 상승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. 매일 즐기던 쾌락과 미래의 몰락 사이에서 어쩔 수 없이 몰락을 면하기 위해 마지막 순간에 겨우 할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. 그렇게 어찌저찌 일을 마치면 다음엔 또 같은 반복을 하고 자신의 뇌에 조종당해 쾌락을 쫓다가 마지막에 기회비용의 역전이라는 벽에 막혀 어쩔 수 없이 할 일을 하게 되는 고통의 쳇바퀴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뇌의 가치 판단에 따라 움직입니다. 1차원적인 뇌의 판단에 속으면 안 됩니다. 더 똑똑하게 움직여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움직이라는 충고를 드리고 싶지만 우리 모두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죠. 그럼 차라리 조금 멍청해집시다. 애매하게 똑똑한 우리 뇌의 가치 판단과 달콤한 합리화는 믿지 말고 지금 당장 하지 않아도 되는 걸 알더라도 그냥 지금 합시다. 무식하게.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애발 여기서 물러나며 다음엔 게으름과 무계획이 패션이 된 시대라는 주제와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